5월 24일 금요일 5분 브리핑입니다. 채수근 해병 순직 사건 조사 결과에서 임성근 사단장이 최고 책임자로 드러났지요. 이걸 보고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역정냈다는 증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한겨레가 그 자리에 참석한 사람이 여권 인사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고 전했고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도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윤석열 대통령의 격노를 화제로 해병대 간부와 나눈 대화의 녹음 파일을 확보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대통령실에 대한 압수수색으로 그 회의 발언 육성을 추가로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게임 끝이지요. 사실 윤석열 격노 이후 이 사건 수사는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임성근은 수사 대상에서 빠졌고 이에 항의한 박정훈 대령은 항명죄로 엮여 모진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채수근 해병 특검법 재표결을 앞두고 국민의힘 내에서 특검에 찬성하는 의원들은 탈당하라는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탈표 우려가 나오는 상황에서 내부 결집을 높이려는 의도일 텐데요. 채상병 특검 찬성파를 향한 여당 인사들의 탈당 요구는 민주당 지도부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가능성을 꺼내들자마자 분출하고 있습니다. 찬성파 의원들을 향한 탈당 요구에는 찬성 표결에 대한 정치적 부담을 키워 추가 이탈표를 차단하려는 의도가 깔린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이에 김웅 의원은 그따위 당론은 필요 없다라고 했지요. 이게 당리 당략의 문제가 아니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천영우 이명박 정권 당시 청와대 외교안보수석이 조선일보에 칼럼을 냈습니다. 기막힙니다. 지휘관에게 형사 책임을 묻는다면 정의는 실현될지 모르나 군의 운용과 국방의 미래에는 전혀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군내의 안전사고를 집중적으로 부각하고 정치화하는 것은 군이 유독 인명과 안전을 경시하는 조직이라는 그릇된 인식을 확산시키고 군에 자식을 보낸 부모들의 불안을 조장한다. 20대 남성의 산업재해 사망률, 군내 자살률보다 낮은 게 군내 사망 비율이다. 네, 일개 장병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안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극히 국민의힘스러운 발상인데 자기 자식이 똑같은 희생을 당해도 이럴까 싶습니다.
여야는 연금 문제를 두고 의견차를 좁혀왔습니다. 1998년 이후 26년 동안 유지된 보험료율을 13%로 인상하기로 했지요. 그런데 소득 대체율은 국민의힘이 44%, 민주당이 45%로 1%포인트 차로 좁혀졌지만 여기서 논의가 멈췄습니다. 소득 대체율은 평생 벌어들인 소득의 평균을 말하지요. 45%라 함은 평균 소득이 200만 원이면 90만 원을 연금으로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어제 구부능선까지 온 연금개혁판을 이대로 깨트릴 수 없다며 윤석열 대통령에게 원포인트 영수회담을 제안했습니다. 공을 넘겨받은 대통령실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TV 수신료를 전기요금과 통합 고지, 징수하지 못하게 하는 내용의 방송법 시행령 개정안이 마련된 게 1년 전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비판적 보도를 했던 KBS를 압박하기 위해 그 꼼수를 쓴 것인데요. 전기요금과 수신료를 분리해 납부하고자 하는 국민의 선택권을 보장한다라는 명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 이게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이제는 전기요금에서 분리한 수신료를 아파트 주민이 내는 관리비에 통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수신료 정책, 왜일까요? 혹시 그 이유가 사장의 윤석열의 술친구 박민 씨가 됐기 때문 아닐까요? 한국은행이 올해 우리 경제 성장률을 2.5%로 높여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1분기 실질적인 가계소득은 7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볼까요? 기저귀 채소 등 3%가 올랐습니다. 1,000원도 안 하던 애호박이 2,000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질소득은 마이너스였습니다. 이건 통계를 작성한 2006년 이후 가장 큰 감소폭입니다. 2022년 3월 9일 윤석열 후보를 찍으신 분들 다 각오했던 바지요? 5분 브리핑이었습니다.